안녕하세요, 난초도깨비입니다. 오늘은 한 품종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품종은 명명품이고 환호성입니다. 그리고 두 촉에 전진 두 촉입니다. 그리고 신화촉 전진촉이 자라고 있고요. 12cm 0.8이고 신화는 8cm 1cm, 넓이가 1cm 나옵니다. 자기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가격 120만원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쪽으로 보니까 여기 한 촉에서 두 촉이 받았네요. 한 촉에서 두 촉 받았나? 아니다. 열이 받고 여기 열이 이렇게 받았네요. 예, 두 촉의 신화. 자, 그리고 여기 모촉이, 예, 모촉이 아주 멋지게 무늬가 잘 들었고, 자기 상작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3번 호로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진촉에 3번 호로, 3번 호로 지금 되었죠. 3번 호. 3번 호로 지금 느낌 좋죠. 여기도 3번 호로 되어 있고, 여기도 3번 호로 되어 있고, 자, 상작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신화촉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무늬도 잘 나와 있고 잘 크고 있습니다.
상자 기준으로 되어 있는 환호성이고요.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뿌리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행복한 밤 되시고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산책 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책합니다. 자, 좋아요. 산작으로 난초가 큼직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신화도 잘 나오고 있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남은 핫대가 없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 상작입니다. 촉당 50씩 잡아도 100만원, 150만원 이래 되네요. 120만원 가격이면은 아주 저렴하게 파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뿌리 괜찮죠? 네, 뿌리 괜찮습니다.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산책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저도 내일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